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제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 서예 선생인데 에, 제가 이 서예 한참 서예를 좋아할 때 이 서예 선생이 결혼을 하게 돼서 주례를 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렇게 에, 주례 박완신 선생 음, 하고 이렇게 에, 써주었습니다. 초담이라는 서예 선생이 아주 글씨를 잘 썼죠. 이렇게 한문도 함께 있습니다. 한문과 함께 이제 한글을 어, 이렇게 멋진 글씨로 저에게 에, 선물로 액자를 만들어서 주었습니다. 주례 선생 어, 박완신 주례 선생 이렇게 해서 주었는데 너무 감사해서 오늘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여러분, 어, 역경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면 반드시 모든 일을 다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께 나누고자 올려드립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너무 좋은 말씀이죠. 여러분, 어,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룰 수 있으리라는 걸 믿고 어, 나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